<laughs> 이건 뭐야? 귀여운데 이거? 핑크색 이불까지. 오, 맵가리개로 쓸까요? 그림 잘 그린다. 맵가리개로 써야겠다. 니마 <laughs> 장난해요? 위에 이거 뭔데? 위에 이거 뭐예요 흰색? 니마 어디 갔어요? 계세요? 이거 싸질러 놓고 어디 갔어? 아니 심지어 잘 어울려 모노키니가. 너무 찰떡인 디자인이야. 그게 너무 열받아. 아 이거 싸질러 놓고 본인 자러 갔어? 선크림 패고 싶네. 제가 최근에 깨달은 게 있는데 악플은 오히려 장점을 까는 것 같아요. 악플에 단점이 없어 사실. 잘난 걸 까내리는 게 악플이다. 유튜브가 잘 되면 잘 될수록 비례해요. 저 목소리 안 좋다고 다는 댓글도 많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노키니 뿔시우 맞다! 저 사람 왔다. 안 그래도 욕 한 바가지 했어요 임. 아니 도대체 이거, 아니 이거 도대체 뭐예요 이거. 하얀 거 미쳤어요? 뭔 상상하는 거임 니마. 그런가? 내가 이상한 건가? 아니 의도가 너무 다분하잖아. 약간 그 페미니스트 그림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아니 은근슬쩍 스리슬쩍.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 논란 됐었잖아요 게임사 그거. 아예 그 뜻이 아니라 약간 그런 느낌의 은근슬쩍이다.
도저히 막
아 근데 좆더럽긴 하다. 크크크크. 드디어 가면을 벗는구나. 억지로 날 까기엔 너무나 더러운 그림이지? 원래 제 방이 아니랬는데 시청자 한 명이 들어왔어. 그 한 명이 진짜 물을 제대로 흐려버림. 게임 영향력 미쳤어 그냥. 압도적 승리감님께서 13분 만에 게임 얘기를, 게임 보는 사람 있구나. 열심히 할게요. 진짜 내가 뭘 했는데. 근데 그리고 뭐야, 뿔버섯 뒤에 똥으로 해서 하면 진짜 귀엽겠다. 똥버섯으로. 그런가? 왜 내 말엔 공감 안 해주지? 왜 그러지 님들? 님들 왜 그러지? 망했다. 방 분위기 개망했다. 근데 님들 제 방송 혹시 저스트 채팅 방송이에요? 왜 롤은 그냥 판때기고 아무도 안중에도 없는 것 같죠? 제 착각 아니죠? 자, 저스트 채팅 방송 시작할게요. 이제부터 게임 얘기하면 밴입니다. 싫은데? 지금 볼 건데? 하지 말라 했지 내가. <laughs> 내가 하지 말라 했죠. 의인아 하지 말라고. 게다가 뭔 여자로 만들어놨어. 안 써요. 휴지통에 넣어. 7월에 최애의 아이 2기가 나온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올해 7월에 방영 예정이라고 합니다. 1기 다 봤죠?
근데 제가 애니 추천 하나 해도 돼요? 진짜 볼 거야 애니 추천하면? 볼 거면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아니요, 얼마든지요. 괜찮습니다. 팬 구구님께서는 궁금하다니까 제가 그러면 알려줘야겠다. 근데 저 사람도 나보다 애니 많이 봤을 것 같은데? 애니력을 마구마구 폄하할 의사는 있어요? 제 애니력 좀 낮긴 해요. 아, 저 사람 화장실 갔다 오면 말할게요. 또 빼놓고 말할 수 없으니까. 갔다 오세요. 착석하면은 착석이라고 해주세요. 이제 화장실 이제 갔다 왔어? 왜 이렇게 늦었어? 한 판을 했는데 니마. 진짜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보면 안 돼요? 볼 거예요? 이주은의 돼지 저금통님? 제가 추천하면? 드러나 볼게요. 86 이거 보세요. 아니 이게 표지가 좀 거부감이 들 수 있어요. 근데 보면 다르다니까? 아니 표지감이 진짜 거부감 지리긴 하거든? 알아, 인정할게. 나도 그랬으니까. 근데 보면 달라요. 이거 진짜 재밌는데. 이응이응 명작이. 아 진짜 봐봐. 표지에 있는 그림체랑 달라. 실제로 보면은. 아 이상한 얘기 중이네. 이따오. 저번에요? 저번에 내가 뭐 했는데? 그건 님들이 원했잖아요. 나도 하기 싫었어 그거. 누군 하고 싶었는 줄 알아? 나도 하기 싫었어. 제가 링크 긁어오긴 했어요. 그래 쟤예요. 제일 욕해. 난 아니야. 아, 됐다. 아, 아, 아. <laughs> 됐다 됐다. 그리고 이게 어두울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바운스 효과는 뭐지? 바운스. 아 이렇게 뛴다. 님들 바운스 효과를 줄까요 말까요? 이렇게 말할 때 통, 통. 바운스를 줘요 말아요. <laughs> 바운스 줘 마라. 이게 말할 때마다 역동적으로 뛰는 게 아니라 가지고 괜찮을 것 같기도. <laughs> 어두움은요? 어두움은 해요 말아요. 어두운 건 별로야? 근데 님들 저 환생해야 될 것 같아요. 뿔버섯 더 길게 못 써 내가 볼 땐. 뭘로 환생할까요? 아니 저작권 문제를 안 된다고 하진 않았는데 아직. 근데 솔직히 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애매하잖아요. 그걸 이제 알다니 뭐 딱히 별 생각 안 하고 했었어가지고. 환생이요? 아 근데 솔직히 환생하기 싫은데. 확실히 뿔을 가져가야 되긴 해요. 제 생각도 그래요. 이름은 바꾸기 좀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냥 메이플에서 시원하게 허락해주면 안 돼? 그러니까 문제가 사면 문제가 되죠. 모든 게 그래. 문의 내용이 중요한데 그거 제가 진짜 정확하게 콕 집어서 보냈더니 원래는 하루 만에 답장 왔거든요. 확답을. 근데 이번에는 내부적으로 검토를 한 후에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라는 메일이 와가지고 이거는 이제 상담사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죠. <laughs> 회의 하나 열리는 듯. 회의요? 넥슨도 이걸 선례로 만들어버리면 곤란해질 듯. 매우 괜찮은 시선인데요? 그렇네. 그럼 막 주황버섯도 나오고 빨간 달팽이도 나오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그냥 넥슨을 사.
넥슨에 있는 테이블 하나도 사기 힘든 사정인데 뭐. 근데 많이 팔리고 어쩌고 저쩌고를 떠나서 나여도 솔직히 허락 안 할 것 같아. 내가 넥슨이어도. 그냥 그대로 가져가서 쓴다고? 안 해주죠. 메일 어떻게 왔냐면 이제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보내니까 이렇게 왔음. IP 사용 관련해서는 참고하여 확인 중에 있으며 확인 완료 시 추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겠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니까 사람이 썼다는 거예요. 이거는 오타 보여? 이거 기다려? 기다려 한 거 보니까 뛰어가서 보고 했나 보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문제가 있을 것 같다 이거지. 근데 여기서 갑자기 넥슨이 미친 슈퍼 세이브로 허락을 해준다? 그러면 진짜 메이플 복귀함. 메이플 복귀해서 현질할게. 최종 컨텐츠 갈게. 진짜로. 근데 이분 유니온 3000원 찍고 뿔버섯 쓰시는 건가요? 저 그래도 나름 메이플 좀 했어요. 어이, 코디를 하필 또 이런 걸로 마무리를 했네. 부끄럽게. 이걸로 봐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게 스카니아인데 다 합치면 3000 될 것 같은데? 제가 스카니아랑 베라랑 둘 다 했었어가지고 스카니아로 옮겼어. 저도 검색해주세요. 쿨가이 민겸이에요. 진짜 똥꾸렁내 난다. <clears throat> 코디는 좀 해라 적어도. 솔직히 제 패션력 어때요? 나쁘지 않지 않아? 잘 꾸미지 않았음? 미친 것 같음. 구려요. 왜? 진짜 만족했는데 이거? 현생 코디가 심히 걱정됨. 흔한 코디임. 맞아, 이런 거 흔해. 이런 거 흔한 코디야. 그렇게 이상한 코디 아니에요. 님들 메이플 안 해봤어? 교불거래 싫어. 나도 이거 있었는데 레빗. 그 나이트로드에 있어요 저도. 이 세트 나도 샀었는데. 근데 인기도 20이 뭔가 좀 화나는데요? 올리려고 노력을 했다는 점에서 화난달까? 인기도 내려서 오세요. 아, 나는 1섭만 해. 나는 RPG 1섭 아니면 생성도 안 해. 그냥 시작도 안 해 나는. 1섭 잠겼어? 그럼 그 게임 안 해. 이런 마인드예요. 나 지금 메이플 깔려있나? 아, 이거 들어가서 보여줘야 되는데. 난 역해밖에 안 키워. 일단 링크용 해적 마스터 61점. <laughs> 이때 마스터 61점이었어. 마스터 유학생 이때 마스터에서 강등당했었어요. 아란이죠. 근본 링크 캐릭이에요. 한정 캐릭터임. 이거는 제로. 전형적인 키워야 되는 캐릭 중에 하나죠. 제로가 또. 크왁이나 싸라. 이건 크왁이 부족해가지고 링크로용으로 키웠고요. 경프나 싸라. 이것도 마찬가지. 나로 one kill 기원. 아니 이게 나로가 진짜 구려가지고 one kill이 안 나더라고 사냥하는데. 링크란 링크는 그냥 다 키웠어요. 스카니아, 본캐, 뿔시우, 탕구리 볶음, 메르세데스 200, 탕구리 볶음밥, 에반 133, 탕구리 찌개, 아란 120, 탕구리 구이 데몬 어벤져 140, 탕구리 젓갈 124 아크, 잠만보 젓갈 일리움 125, 탕구리 전골, <laughs> 잠만보 전골, 탕구리 수제비, 잠만보 볶음밥, 잠만보 조림, 잠만보 볶음, 잠만보 구이, 얼음 왕창 콜라, 탕구리 찜, 잠만보 찜까지 열심히 했다니까? 메이플 IP가 허락해줄만해. 중간에 서버도 옮겼어. 루나에서 스카니아로. 아무튼 이 정도면 메이플에 대한 충성심은 보여진 것 같은데요. 던파나 하죠. 던파 캐릭터까지 공개해야 된다 이거? 그건 좀 부끄러운데. 던파 캐릭터는 부끄러우니까 다음 기회에 할게요. 다음 기회에. 던파는 아직 우리 그 정도로 친하진 않아. 던파는 안 돼. 이 새끼 던파 닉네임 좀 숭한가 보네. 아, 전 닉네임 숭하게 안 지어요. 전 닉네임 애정을 담아서 짓기 때문에 절대 숭하게 안 지어요. 닉네임 되게 생각하고 지어요. 캐릭 하나하나. 진짜 최대 기록 3시간까지 고민해 본 적 있음. 근데 그 3시간 top rating 기준이 닉네임 창 띄워놓고 3시간 고민이지, 일상생활에서 닉네임 고민까지 한 거 측정하면 그냥 말이 안 되는 시간을 갖다 부음. 아에 우즈님 고민했어요. 3초 정도 그냥 키보드 갈긴 것 같은데요. 그렇게 고민해서 탕구리 수제비구나. 아하. 그러니까 그 포맷을 만드는데 고민을 좀 하긴 했죠. 왜냐면 메이플은 캐릭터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캐릭터를 많이 만들 때 어느 정도 균일하게 귀엽게 만들기 위해서 그 포맷을 고민을 했지. 그게 짜여진 후에는 뭐 계속 복사하는 거지. 난 저 닉네임 만족해. 아, 갈까요 이제? 요즘 길게 한 거지. 저 원래 4-5시간 하면 그거잖아요. 그럼 뭐 할까요? 맘에 드는 거 나오면 그거 할게요. 근데 저 이거 좀 잘해요. 옛날 컴퓨터실에서 많이 했어. <laughs> 컴퓨터실 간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그때 마우스는 이렇게 좋지 않았어.